저번 시간에는 코르테스의 아즈텍 정복전쟁 그 시작 부분을 다루었는데요. 아즈텍 제국의 수도 테노치티틀란으로 돌아온 코르테스와 병사들은 함정에 빠져서 아즈텍의 수만 병사들에게 포위되고 아즈텍의 궁전 안에 갇히게 됩니다. 코르테스군의 숫자는 불과 천이백 명이었죠. 한 발짝만 나가도 수천 개의 화살이 날아왔습니다. 전신 철갑으로 무장한 코르테스군이었지만 한 번에 수천 개의 화살이 날아오는데 그 충격을 버틸 수는 없었죠. 그래서 코르테스군은 궁전 안에서 옴싹달싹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아즈텍 장군은 좋다. 그럼 이제 궁전에 불을 질러서 저들을 통째로 불태워버려라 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걸 깨달은 코르테스는 야, 저놈들이 우릴 불태워 죽이려고 하네? 야, 대포 남았지? 그거 빨리 쏴버려! 그렇게 코르테스군은 가지고 온 대포로 아즈텍군이 불을 놓으러 오는 족족 쏴버립니다. 아즈텍군은 불을 놓을 수 없게 되자 아이, 저놈들이 괴상한 걸 쏴대니 접근할 수가 없네. 그렇다면 저놈들을 포위해서 굶겨 죽이자. 그래서 궁전의 통로를 모조리 막아버려서 코르테스군이 식량을 조달하지 못하게 하여 굶겨 죽이기로 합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코르테스군에서는 배고픔을 호소하는 군사들이 속출합니다. 코르테스는 큰일이다. 이대로면 우리는 다 굶어 죽을 거야. 뭔가 방법이 없을까? 그러자 코르테스의 부하는 대장님, 우리에게는 포로로 잡아놓은 아즈텍 황제가 있지 않습니까? 황제를 풀어주는 대신에 우리를 살려보내달라고 협상을 하시죠. 코르테스는 아, 그래. 얘네는 황제 말 엄청 잘 들으니까 황제를 풀어주면 우리도 풀어주겠지. 그래서 코르테스는 그 말을 받아들여 황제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궁전을 포위한 아즈텍 병사들은 황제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의외의 일이 벌어집니다. 황제를 본 아즈텍군은 저 무능한 황제 같은 저 따위 놈들한테 포로로 잡혀있는 꼴이라니. 너 같은 황제는 필요 없다. 차라리 죽어라. 하고 수만 명이 일제히 황제에게 돌팔매질을 합니다. 그것에 맞은 황제 몬테수마 이 세는 사망하고 말죠. 그걸 본 코르테스는 뭐야, 이놈들이 자기 황제를 죽이네. 제기랄, 그럼 어쩌나. 야, 일단 뺏어갔던 황금 다 돌려줄 테니까 우리 살려보내달라고 협상 좀 해봐. 하지만 아즈텍군에게 협상 제안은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아즈텍군은 싸움만을 고집했죠. 결국 코르테스군은 이제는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수만 명을 일일이 다 죽일 수는 없고 가장 효율적으로 아즈텍군을 물리치는 방법은 사기를 꺾어서 저항 의지를 무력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르테스는 저놈들의 사기를 꺾으려면 쟤네가 신성하게 여기는 사원 하나를 우리가 점령해버려야 한다. 여기서 제일 큰 사원이 뭐냐? 코르테스의 부하는 예 대장님, 요피코 사원이라는 곳입니다. 다행히 그곳은 이 궁전과 연결되어 있으니 비밀 통로로 가면 저들의 화살을 피할 수 있을 겁니다. 빠르게 가서 점령해버리죠. 그래서 코르테스는 요피코 사원으로 몰래 들어가서 그곳을 점령해버립니다. 그곳을 점령한 코르테스는 야 이것들아, 이거 봐라. 너네 가장 신성한 사원이 점령됐어. 니들의 정신이 담긴 건축물이 파괴되었단 말이다. 어때? 사기가 확 떨어지지?
아즈텍군은 그런데 진짜로 사기가 떨어졌는지, 야, 너네가 사원까지 점령할 줄은 몰랐다. 미안하다. 그럼 사원에서 물러가. 그러면 곱게 보내줄게. 그리고 코르테스는 안심하고 사원에서 병사들을 물리고 빠져나갈 채비를 하죠. 그래서 코르테스군은 본국으로 돌아갈 생각에 기뻐서 군대의 기강이 해이해지고 최대한 많은 황금을 가져가기 위해 몸 안에 온갖 황금을 쑤셔박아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즈텍군이 총공격을 해옵니다. 코르테스는 당황합니다. 뭐야, 우리 곱게 보내준다며? 야, 우리 우리 황제까지 죽였어. 근데 니들을 못 죽이겠냐? 멍청한 것들. 니네 속았어. 자, 총 공격해라. 아즈텍군은 사실 코르테스군을 안심시킨 뒤 치기 위해서 보내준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르테스군은 서둘러 도망치죠. 그런데 탐욕이 많던 코르테스군은 몸에 있던 황금을 빼내지 않고 그대로 도망칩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면 가뜩이나 전신 철갑옷을 입었던 코르테스군이었는데 황금까지 넣었으니 움직이기가 힘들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황금을 많이 쑤셔 넣었던 사람 순서대로 아즈텍군에게 따라잡혀 생포됩니다. 야, 잡은 애들은 다 끌고 가. 모조리 심장을 도려내버리자. 아즈텍군은 잡은 코르테스군을 죽이지는 않고 심장을 도려내 죽이기 위해 끌고 갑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머지 잡히지 않은 코르테스군에게는 정말 다행인 일이었는데요. 잡힌 코르테스군을 끌고 가는 시간 동안 도망칠 시간을 벌었기 때문이었죠. 잡히지 않은 코르테스군은 휴, 저놈들이 다행히 복수심 때문에 잡으면 끌고 가는군. 덕분에 시간을 좀 벌었어. 그렇게 나머지 코르테스군은 계속 도망칩니다. 이대로 도망치면 테노치티틀란을 빠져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코르테스군에게는 거대한 장애물이 나타나는데요. 바로 강이었습니다. 사실 강이 그렇게 깊거나 물살이 세지는 않았기 때문에 수영하면 건너갈 수는 있었는데요. 문제는 황금을 몸 안에 잔뜩 쑤셔박아 놓았던 것이었습니다. 제기랄, 황금 때문에 수영하려 했다가는 그대로 물에 가라앉아 죽을 텐데 그렇다고 황금을 버릴 수는 없고, 야, 다리 없나 찾아보자. 하지만 다리는 이미 아즈텍군이 얼마 전 끊어놓은 뒤였습니다. 그래서 코르테스군은 오도가도 못하는 상황에서 시간만 질질 끌렸고 이때 아즈텍군이 그들을 따라잡습니다. 아이, 멍청이들. 황금 때문에 강도 못 건너고 있네. 야, 다 잡아 죽여라. 그렇게 수많은 아즈텍군은 코르테스군을 쫓아옵니다. 그래서 당황한 코르테스군은 일단 살고 보자 해서 강에 뛰어들었는데요. 당연히 가라앉아서 대부분은 죽습니다. 그런데 그 가라앉은 시체들이 하도 많아져서 그 시체를 밟고 강을 건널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코르테스는 야, 시체 덕분에 다리가 만들어졌다. 얘네 밟고 건너가자. 일단 살고 봐야지. 그렇게 코르테스는 시체를 밟고 다리를 건넙니다. 그런데 코르테스가 건너고 나서 코르테스의 부하인 알바라도 부대장이 건널 때가 되니까 물살이 갑자기 세져서 시체들이 다 떠밀려 갑니다. 그래서 알바라도는 못 건너가게 되죠. 그걸 본 아즈텍 병사들은 저놈이 알바라도다. 저놈이 저번에 우리 귀족님들 학살한 주범이야. 반드시 잡아야 한다.
그래서 알바라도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지죠. 그런데 그때 알바라도는 긴 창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래서 알바라도는 아, 이걸로 높이뛰기 해서 건너가야겠다. 제발 되라. 그리고 창을 꽂고 장대 높이뛰기를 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성공합니다. 무려 구 미터를 장대 높이뛰기로 뛰어서 건너간 건데요. 현재 장대 높이뛰기 세계 기록이 육 미터 정도 되는데 구 미터나 뛴 것입니다. 사람이 죽음 앞에 맞닥뜨리면 이렇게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 일화는 아직도 유명해서 지금도 멕시코에 가면 알바라도가 장대 높이뛰기를 했던 장소를 알바라도의 도약대라고 해서 멕시코 시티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강을 건너간 코르테스군은 간신히 테노치티틀란을 빠져나가는데 성공하는데요. 천이백 명이던 코르테스군은 겨우 오백 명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절반이 넘는 숫자가 죽은 것이죠. 그러나 코르테스군의 고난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아즈텍군이 카누를 만들어 타고 코르테스군을 쫓아온 것이죠. 그래서 코르테스군이 오툼바 평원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사만의 아즈텍군이 오백 명의 코르테스군을 따라잡고 포위합니다. 코르테스는 우린 죽었다. 코르테스는 이제는 정말 살아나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코르테스는 죽을 위기가 되어서 미쳐버렸는지 갑자기 해괴한 명령을 합니다. 야, 말 있지? 말 가져와봐. 말을 타고 저놈들한테 돌격한다. 너도 나 따라와. 부하는 얘 뭐라고요? 저놈들한테 기마 돌격을 한다고요? 미쳤어요? 저희한테 말은 이십삼 필밖에 없다고요. 이십삼 필이나 있어? 잘됐네. 입 다물고 내 명령 들어. 그렇게 코르테스는 부하들과 함께 이십삼 필의 말에 나눠 타고 사만의 아즈텍군에게 돌격합니다. 코르테스의 부하들은 이제 우린 죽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함께 돌격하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말을 처음 봤던 아즈텍인들은 말이 맹렬한 속도로 달려오자 혼비백산해서 일제히 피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코르테스의 기병대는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아즈텍의 대장급 장수들이 있는 곳까지 돌격합니다. 그리고 깃털로 제일 화려하게 치장된 사람에게 일제히 돌격해서 창으로 찔러 죽이는데요. 그런데 그 사람은 바로 아즈텍군의 총사령관 시우아 코아틀이었습니다. 총사령관이 죽자 아즈텍군은 뭐야, 총사령관님이 돌아가셨다. 일단 도망가자! 하고 일제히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아즈텍군은 임진왜란 때 일본군처럼 대장이 죽으면 도망가는 것이 전통이었기 때문에 총사령관이 죽자 도망간 것이죠. 코르테스군은 옳았구나 싶어서 그들을 추격해 무려 이만 명을 학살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오툼바 전투입니다. 코르테스의 미친 행동이 오히려 전투의 승리를 가져다준 황당한 전투로 꼽히는 전투 중 하나이죠. 오툼바 전투 이후 큰 손실을 입은 아즈텍군은 더 이상 추격해오지 못했고 코르테스군은 도망치는 데 성공하여 배를 타고 스페인 본국으로 돌아갑니다. 코르테스는 이 야만족 놈들에게 몇백씩이나 죽다니, 내 당장 폐하께 함대를 요청해서 저놈들을 모조리 박멸해버리겠다. 그리고 스페인 국왕에게 편지를 써서 함대 증원을 요청하는데요. 비록 배를 훔쳐 타고 달아난 코르테스였지만 국왕은 코르테스가 아즈텍 제국을 발견한 공로를 인정하여 그 죄를 눈감아주고 어마어마한 규모의 함대를 줘서 아메리카를 정복하라고 시킵니다. 그렇게 코르테스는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끌고 다시 와서 대포와 총을 앞세워 아즈텍을 포함한 중앙 아메리카를 모조리 점령해버립니다. 거기다가 아까 강에 빠져 죽은 코르테스군의 시체들이 아메리카의 천연두를 퍼뜨리는 바람에 아메리카 원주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죽게 되죠. 코르테스는 그렇게 아메리카를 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페인의 피사로라는 사람이 잉카까지 정복하여 스페인 제국은 거의 전 아메리카 대륙을 장악합니다. 그리고 그곳을 누에바 에스파냐라고 명명하고 스페인 제국에 편입시키죠. 아즈텍을 정복한 코르테스는 평가가 엇갈리는 인물입니다. 스페인 입장에서는 위대한 정복자이지만 아메리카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흉악한 학살자라고 불리죠. 아무튼 그는 지금 아즈텍 제국의 정복자라고 현재 역사에 이름이 남아있습니다. 이상으로 코르테스의 아즈텍 정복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별 역사였습니다.